순서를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기념 촬영을 먼저 하겠고요. 국민의례에 이어 정책 현안 및 예산 사업 보고를 마친 후에 자, 대구시 관계자 여러분 다 나오셔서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이어서
전략을 함께 찾기 위해서 대구 시민들의 삶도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30년 넘은 숙원 사업인 취수원 이전 문제도 상생과 협력으로 반드시 풀어내서 대구 시민의 먹는 물을 안전하게 지켜내겠습니다. 또한 대구가 AI 로봇 스마트 제조 중심의 미래 산업도시, 시민의 일상 속에 문화와 예술이 살아 숨쉬는 글로벌 문화예술 도시로 발전할 수 있도록 당의 모든 역량을 모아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예산과 정책은 단순히 숫자나 수단이 아닙니다. 그 안에 지역의 민생이 있고 지역의 미래가 있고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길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주신 말씀은 하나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대구 경북이 더 성장하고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우리 당의 예산과 지원을 끝까지 책임지고 지원하겠습니다. 사업이 아닙니다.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 인프라가 다가올 북구 광무시대 안전하게 지켜내겠습니다. 가 있고 대한민국 균형 발전.
우리 전통 문화와 경북의 아름다운 예산 방향을 함께 논의하는 뜻깊은 자리 위기가 현재 지역 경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경북의 예산은 새로운 도약을 이끌 수 권한 대행님 그리고 대구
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수소하는 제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기 있는 이만희 의원, 이다희 의원님들이 참석을 는 좁은데 10만 제곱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그중에 6만 제곱킬로미터.